네, 안녕하세요. 오케이데브티비 Kenu 허광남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오키에다 어, 예고한 대로 어, 어, 자바 데이터를 어떻게 다루는지, 어떻게 데이터 처리를 하는지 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음. 어, 첫 시간 원래 두 시간짜리인데요. 두 시간 오프라인 세미나 때 사용한 장표인데 이게 벌써 한 팔 년 전 장표일 거예요. 그래서 약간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음, 뭐, 요 장표가 이 발표 자료가 다 끝나면 그러면 슬라이드 쉐어에 업데이트 된 자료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선 첫 시간은 어, 가위바위보, 어, 그리고 승률 요거를 구하는 프로그램을 짜봅니다. 이때 ArrayList라는 걸 사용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주머니 속의 데이터라고 해서 HashMap이라는 어, 자료구조, 어, 그걸 보고요. 그 다음에 sort하고 그 다음에 collection framework, 요게 첫 번째인데 오늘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어요. 네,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음, 채팅창에다가 질문 올려주셔도 돼요. 예. 또는 댓글로 달아주셔도 되고요. 예, 일단 가위바위보를 출력하는 겁니다. 어, 이 어, 프로그램을 처음 시작하셨더라도 어, 자바에서 public static void main 요거는 무조건 외, 외워야 됩니다. 그리고 string 배열이 argument로 들어오고요. 어, 첫 번째 변수가 <clears throat> 아이템 일에 가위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그 가위를 출력하고, 그 다음 아이템 이에 바위를 할당을 하고, 그 다음 아이템 삼에 볼을 할당을 해서 각각 출력하는 아주 간단한 프로그램입니다. 예, 오늘은 그 IntelliJ를 한번 다시 오랜만에 써볼게요. 삼월 삼 일 날 시작해서 벌써 이십 일이 후딱, 오늘이 이십오 일이죠? 어떤 회사는 월급날. 예.
예, 그래서 어, 파일을 열고 있고 working space, workspace를 다시 하는데 음, 일단 요거 말고 프로젝트를 하나 다시 만들겠습니다. IntelliJ는 그 프로젝트 단위 Eclipse하고 좀 달라요. 그래서 요거를 끄면 프로젝트를 새로 만들까요? 라는 wizard 창이 떠야 되는데 왜 안 뜨냐? <laughs> 맨날 이런 식입니다. 왜 그게 안 뜨냐? <laughs> 아, 이걸 cancel 할 거예요? Cancel. 아, 이 창이 떠야 되는데 제가 기대한 창은 이 창이었습니다. 어, 새로운 프로젝트, 어, <clears throat> 자바 프로젝트고요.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돋보기보다는 그냥 확대를 할게요. 자바는 버전 십일 사용하고요. 어, 버전은 오늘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자바하고 여기 체크는 누르지 마시고요. 물론 Kotlin도 저도 하고 싶어요. 음, 하고 싶지만 <clears throat> 꾹 참고 일단 자바로 가겠습니다. 그 다음 next에 예, command line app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렇지 말고 그냥 next로 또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아이디어 프로젝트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옛날엔 가위라고 했는데 <clears throat> 좀 유식하게 scissors라고 해볼게요. 그거보다는 그냥 게임이라고 할게요. <laughs> 그 OK 게임. 네. OK 게임이라고 이렇게 프로젝트 만들고요. Finish 하면 IntelliJ로 프로젝트가 뜹니다. 오늘의 팁은 어떤 거를 얘기를 해주냐면 음, You can narrow down list of code complete suggestion by using camel case에서 camel case를 사용하면 이런 그 뭐야 제한 제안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Close 하고요. 그 다음 여기에 예, src 폴더 밑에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게요. New, 아, 프로젝트가 아니라 클래스를 하나 만들게요. 예, 여기에 클래스 이름은 OK 게임이라고요. 요게 맞 <clears throat> 요게 단어가 만날 때마다 앞글자는 대문자로 되는 거를 이제 요게 소문자이면 camel case라고 얘기하는데 요게 대문자이면 왜 이름을 그렇게 줬는지 아직 찾아보지는 않았지만 이런 경우에는 Pascal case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Camel case는 어, 첫 글자 영문자는 소문자하고 나머지 단어들 만날 때 예, 그때가 어, 대문자인 경우를 어, 낙타등 표기법 camel case고요. 그 다음에 지금 첫 글자부터 모든 첫, 어, 단어의 첫 어, 글자가 대문자인 거를 Pascal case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음 클래스 <clears throat> 시작을 합니다. 예, 어, 패키지를 만들고요. 예, 패키지를 만드는 게 저는 익숙해서요. 음, com 어, okdevtv 그 다음에 점 데이터라고 해주고요. 자바는 항상 이걸 써야죠. 그 다음에 여기 갔을 때 빨간 그 램프가 켜지면 move package, 예, 아, 이 클래스 파일을 이 패키지 맞는 디렉토리로 옮겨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 아까 그 코드를 어, 예, 이게 복사가 예, 더블 클릭해도 안 되는군요. 예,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요. 예, 타이핑을 해서 public <clears throat> void 음, public static void 그 다음에 main 하고 string 배열이라고 그랬죠. 배열은 이렇게 쓰고요. 요게 args 요거의 타입이 string 배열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 string의 <clears throat> 아이템 일은 어 이게 아이템 일은 가위. 그 다음 귀찮으니까 복붙 어 컨트롤 Z C V V V 그 다음에 이, 삼, 그 다음에 예, 바위, 그 다음에 보위가 아니라 보죠. <clears throat> 예, 그 다음 여기에 C, 아, 아까 TV System out print line, 아, 이건 안 되네. <laughs> System out 점 print 어, print하고 print line이 있죠. 예. 그 다음에 여기에다 아이템 일이라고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 세미콜론 마지막에 써줘야 되고, 네, 컨트롤 Alt 이렇게 해주면 이게 안 되고, Alt Shift 요 화살표는, 아, Alt Shift Alt, Alt 키는 그거고, Alt Shift 누르고 화살표를 해주면 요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아, 제가 원하는 단축키가 안 나와가지고 네, 당황했습니다. 그리고 아이템 이, 그 다음에 아이템 삼. 항상 코드를 고치면, 음, 예, 코드를 고치면 실행을 해봐야 됩니다. 런에서 <clears throat> 그러면 build하고 그 다음에 실행이 되겠죠. 가위바위보 나왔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서 데이터라고 할 수 있는 건 아이템 일, 이, 삼가 되고요. 요걸 배열로 바꿔보겠습니다. 배열로 바꾸면 자바에서는 배열을 이 curly brace, 중괄호라고 수학 시, 산수 시간에 배웠죠. <clears throat> 요거를 어떻게 바꾸냐 하면, 예, string 배열로 만들고요. 그 다음에 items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items를 어, 출력하면 이상한 그 메모리 번지수가 나올 거고요. 음, 여기에 영, 어, 이, 첫 번째가 일이 아니고요. 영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를 하는 분들은 일부터 시작하는데, 음, 프로그래밍 하는 사람들은 영부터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요. 컷. 예. 그 다음에 예, 컨트롤 V. 예. 그 다음에 그냥 칠게요. Copy and paste가 더 어렵네요. 예. 보 이렇게 치면 예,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일, 이 했는데 빨간색은 items로 고쳐줘야죠. 예, 다시 한번 실행을 하려면 여기 예, 클릭해주면 되고요. 그러면 뭐 build하고 똑같이 나옵니다. 아까 items 하면 이상한 거 나온다 그랬죠? 예, 요렇게 해서 출력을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예, 메모리 번지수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요게 이제 자바에서 얘기하는 string 배열의, 예, string 배열의 메모리 번지수가 이렇게 됩니다. 예, 사 바이트 뒤에 사 바이트 할 때마다 바뀌어요. 이게 요거를 다시 한번 실행하면 안 바뀌는구나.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예. 사실 예, 저거까지 따져본 적은 많이 없어가지고요. 할 때마다 바뀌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군요. 예, 그리고 배열로 이렇게 바꿔봤고요. 예, 잘 보이시죠? 이제 반복 배열무, 예, 배열은 이제 세 개니까 뭐 이렇게 어, System out println을 세 번 써줬는데 이게 어, 열 개를 넘어가면 사람이 할 짓이 아니잖아요. <laughs> 그래서 예, 반복문을 적용해보면 이렇게 코드가 바뀝니다. 어떻게 바뀌는지 보시죠. for문 있고요. 그 다음에 예, 여기에 int i는 영부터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i는 i 플러스 일. 예. 그 다음에 아, 조건이 죄송합니다. 예. 요 사이에 언제까지가 들어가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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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제가 옛날 거 코드 template로 생각을 했는데 for 다시요. for하고 네. 요게 있고요. for i 하면 제가 원했던 게 요건데 여기에 items에 length가 있어요. 배열의 길이만큼, 길이보다 작을 때 영부터 시작하니까 영, 일, 이가 되겠죠. 배열의 길이는 삼이 되고요. 이렇게 했을 때 찍는 법이 있고요. Alt Shift하고 위로 올리면 된다 그랬죠. 예. 그 다음에 요 뒤에 두 개는 지우고 여기에 영이 아니라 i가 들어가는 거죠. 예. 어, 포맷. 예. Paste without formatting이 아니라 어, 허허허허 refactor find use 어, Alt Shift F도 아니고 Control Shift F 하면 찾는 거고. 아, 단축키 진짜 어려워요. 에이, 코드에 예. 코드 reformat code 코, Control Alt L. 예. 아, Control Alt L 키를 누르면 예. <clears throat> 위에 한 줄은 제가 예, 정렬했습니다. 예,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시죠. 또 다르게 바꿀 수도 있어요. 어떻게 바꾸냐면 예, 아까 여기 for에서 for i 해가지고, 아, for i 이거 안 아까 나온 거고, 음, for라고 입력을 하고요. 어, for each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i 놓고요. 그 다음에 items length 이렇게 놓습니다. 그리고 이름은 안 돼요. <laughs> 이러면 안 되고요. <laughs> 안 했던 거 하려고 하니까 되게 힘드네요. 네. items가 string의 아이템이죠. 예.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해줍니다. Control Alt L 눌러가지고 formatting을 하면 <clears throat> 참 마음에 안 들게 formatting이 되네요. 예, 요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해주면 이 items 배열에서 하나하나 하나가 여기, 예, 오고요. 그 하나하나 하나를 출력을 합니다. 어, 그냥 가면 심심하니까, 아, 여기에다가 플러스하고 컴마라고 찍을게요. <clears throat> 예. 예, 제대로 실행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반복문을 정해서, 어, 지금 여기는, 음, 인덱스까지 출력을 하고 영, 일, 이 이렇게 출력하는 것까지 해봤는데, 요건 직접 한번 해보시죠. <clears throat> 예, 그러면 이제 내가 선택한 것이 있을 경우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죠. 어, 선택하세요라고 이렇게 출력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스캐너로 system input을 집어넣고요. <clears throat> System input에 예, 스캐너를 달고 그 스캐너에 값을 받아서 next string에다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 next를 그 integer로 바꾸고요. 어, 정수형 변수, 아, 정수형 변수인 choice에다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System out println 하고 선택은 이렇게 items의 choice로 나옵니다. 여기에 어떻게 되냐면 <clears throat> 아, 요 밑에다 바로 쓸게요. 음, string, 음, 아, string이 아니라 System out print line에 프링글스가 생각나네요. 예. 요렇게 놓고 역슬래시 n은 어, 엔터라는 뜻이고요. 음, 줄바꿈 문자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선택 선 하세요. 이렇게 좀 넣고요. 그리고 여기에 에, 스캐너라고 넣습니다. 그 다음에 스캐너, 스캐너는 여기 변수 선언할 때 잘 보시면 스캐너는 타입이고요. 타입은 클래스고 클래스는 대문자로 시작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어, 그거의 instance입니다. Instance는 이렇게 써주고 여기에 new 스캐너라고 스캐너의 생성자 함수를 부르고 여기에 시스템 네, 점 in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 string에 에, string에 next라고 했죠. 이 next를 <clears throat> choice라고 바꿔볼게요. 요거는 스캐너에 next라고 해주고요. Integer 정수형 변수를 만드는데 <clears throat> 어, 여기 정수형 변수를 만들 때 예, 그 choice를 벌써 했네. <laughs> 위에서 썼네. <laughs> 예. 어, choice string이라고 이렇게 해주고요. <laughs> 그 다음에 choice라고 할게요. 아, 갑자기 비겁해집니다. <laughs> Integer에 parseInt라고 해주고 요 choice string 요걸 잡아주면 그 다음에 println 그리고 문자열에 예. 아, 이렇게 적어준 다음에요. 음, 그 items에 여기 굳이 요걸 넣겠습니다. 줄 바꿔서 돋보이려고요. 음. choice라고 이렇게 해줍니다. <clears throat> 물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물론 그 이게 영일이를 넘어가는 숫자는 예, 선택하세요. 어, 가이드를 해주죠. 코드로 안 맞고 영, 일, 이. 좀 더 친절하게 하면 여기 가위, 예, 가위, 그 다음에 예, 보, 이렇게 됩니다. 예. 예. 저장을 한번 해보죠. 저장을 하고 실행을 합니다.
예, 선택하세요 나왔고요. 여기에 영을 누르면 가위 하고 끝났습니다. <clears throat> 예, 저도 오늘은 방송을 여기까지 하고 끝내려고요. <laughs> 예, 지금 스크롤 봐보면 뭐 한 이십 퍼센트, 아니, 뭐, 얼마 안, 안, 안 갔어요. 요 다음 거는, 음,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채팅창을 잠깐 볼게요. 어...
선택하세요 나왔고요. 여기에.
어이구, 이런. 예, 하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한 분만 보고 계시고 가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어, 좋아요, 추천 눌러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